응. 애기들한테 둘러싸였어, 도담이. 얌전히 기다리고 있었어. 응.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엽다. 만지고 싶어.
응? 만져봐도 돼. 잘 기다렸어.
왜. 아우 씨. 어, 내려오자.
가자. 가. 어린이를 꼬시고 있었어, 도담.
<laughs> 괜찮아요?
안녕.
맡아줘? 안 싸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싸워요.
와, 이거 멋있다. 이거 진짜 커. 얘 쪼쪼 약간 무서워하는 것 같아.
도담이 얼굴만 하네.
<laughs> 어떡해.
이게 몇 살이에요, 강아지?
얘요? 아, 얘는 지금 6개월, 7개월 됐어요.
아, 완전 애기구나.
7개월. 예.
<laughs> 완전 꼬맹이 애기구나.
어머, 멋있다. 예, 애기라서 겁도 없이 막 가네.
안녕. <laughs>
<laughs> 엄청 멋지다.
안녕했어?
순하네.
가자.
생각은
야, 우리 어디 앉아서 좀 쉬어야 되는데 형아 다리 아픈데. 여기 벤치에 앉아서 조금 쉬자. 나무 있는 벤치에서. 어? 도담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잠깐 앉아서 쉬어. 도담이는 거기 앉아. 아우, 다리 아파. 우리 너무 많이 걸었어 오늘. 너무 많이 걸었지. 배고프지는 않지? 아침 먹고 나와서. 많이 먹고 나왔지? 고기 조금 먹을까? 닭가슴살 조금 먹을까? 고소한 냄새 난다, 그지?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자. <laughs> 그치? 맛있어. 아유, 맛있죠. 조라는 응가 챙겨봐. 여긴 쓰레기통이 없어서 조금만 쉬었다가 출발하자. 엄마 가방 있는 대로.